세레비, 세레비, 팔랑팔랑 세레비, Celebi.
안녕하세요. 호롱도롱티비의 호롱이 입니다.
도롱이.
오늘은 포켓몬스터의 세레비를 그려볼 거예요.
맞아요.
세레비. 저 펭귄은 도롱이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 중에 하나예요. 자, 한번 세레비를 그려봅시다. 세레비는 이렇게 뭐야, 씨앗같이 생겼네.
씨앗 아니에요?
파?
막 빗방울?
<laughs> 애기 파? <laughs> 파가 애기로 된 것 같아. 아니, 꽃잎? 씨앗? 뭐 그런 느낌이네요. 이제 어쨌든 이렇게 물방울 모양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팔을 벌리고 어딘가 뛰어내리는 듯한 느낌이네요.
비, 빗방울 같이 생겼어요.
중간에 뭐 더듬이 같은 게 이렇게 나 있어가지고 물방울 모양을 한 번에 다 그리면 안 되고 나눠서 그려야 돼요. 자, 시작을 더듬이 먼저 그리면 어렵지.
더듬이 먼저 그리면 안 돼요?
더 모양이 잘 안, 안 맞죠. 이렇게 여기까지 하고 더듬이를 그 다음에 그리면 돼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 더듬이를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더듬이를. 더듬이인지 뭔지 알 수가 없는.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어, 이어서 내려와야겠죠? 아까 이 선이랑 맞춰서 이어서 내려서 동그란 얼굴을
그러다가 여기에서 멈춰.
자, 여기 좀 올라가서, 아니요, 더 올-, 올라가서 멈춰요. 응, 좀 더 올라가서 멈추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더듬이 같은 거 크게 그려주세요.
그래서 좀 더 더듬이
크게.
큼직큼직 해야죠.
어, 크게 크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이어서 내려옵니다.
이어서 이번 걸 약간 도롱이가 잘 그린 것 같아.
자, 이번에 좀 괜찮아요? 다음 다행이고, 여기서 이제 뭐 이거 뭐야, 머리카락인가요?
아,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머리카락 결을 그려줍니다. 하나, 둘, 셋. 도롱이가 너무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또 더 어려운 것도 있었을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입을 먼저 그려줄까요? 입은 여기다가 그려줍시다. 살짝 왼쪽으로 치우쳐서 그려주세요.
아, 안 그런데 같아.
아, 내 말을 좀 들으면서 그려줄래요?
괜찮아요.
그 다음 눈을 그릴 건데 그 안쪽에 있는 눈을 먼저 그려주세요.
눈 크게.
안, 안쪽에 있는 눈을, 겉에 있는 동그라미 말고요. 크게 그려주세요.
이러면 안 돼요?
안쪽에 있는 눈을 타원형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눈동자를 그려주고요. 나를 좀 보고 그리지? 지금 도롱이 나 안 보고 그리고 그냥 그림 보고 그리고 있어요. 여기 겉에 테두리, 눈, 눈 밖에 있는 까만색, 까만색 테두리는 나중에 색칠하자.
왜?
응, 그렇게 좋겠어요. 나중에 색칠합시다. 까만색 테두리는 같이. 칠하려면 한참 걸리니까. 자, 그 다음에 이쪽, 이쪽 눈도 그려주는데 타원형으로 좀 길쭉한, 길쭉한 눈입니다.
안 걸리.
그리고 이쪽도 눈동자를 이렇게 그려주고요.
겉에 검정색 테두리, 눈동, 눈 겉에 검정색 테두리도 그려주세요. 이거 조금 틀려도 되는 거 알죠? 왜냐하면 색칠할 거니까요. 도롱이 벌써 다 색칠했네? 자, 저 색칠해볼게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눈까지 완성. 그 다음 팔을 그려줄게요. 팔은 이렇게 옆으로 쭉.
아, 엄청 큰데 여기, 여기 약간 불역좀 같이 여기가 이렇게.
아, 불의 복장. 아, 불의 복장 닮았네. 그러네. 팔이 진짜 불의 복장 같네요. 도롱이 말대로. 이렇게. 마치 날고 있는 듯한.
어, 도롱이 너무 길게 했다.
아, 조금 길게도 괜찮습니다. 느낌이. 그리고 팔끝, 손은 이렇게 세 갈래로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 뭐 아니야. 팔, 다, 다음 팔 먼저. 이쪽 팔 먼저.
이어진 대로 도롱이는 그림이다.
이쪽. 이쪽 팔 먼저. 하나, 둘, 셋 그려주고요. 여기 손목 가늘고, 이게 뭐야, 팔뚝은 좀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조그맣고 통통한 몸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통통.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이어지겠죠? 이렇게 이어지게 그려주고요. 여기서 다리가 그죠?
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도롱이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같이 그릴 뿐 절 따라 그리고 있지 않습니다. 팔을 그려줄게요. 아, 나 또 얘기하다 틀렸잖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예요? <laughs>
이게 뭐야?
병호롱이 잘못이죠. 또 잘못 그렸다. <laughs> 뭐예요?
아, 이게 참 그래서 이게 마인드 컨트롤 어렵다는 거예요. 옆에서 이렇게 자꾸 정신을 흐트러뜨리게 하니까 그림이 이상하게 되잖아요. 뒤에 날개, 날개도 그려서요. 요정이야? 날개가 있어요? 어, 이제 다 그렸어요.
팔 개?
다 그렸어요.
팔 네 개가 있었어요?
다 그렸어요. 오, 세레비 완성입니다. 색칠해봅시다.